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백세지킴이 닥터김입니다. 일상에서 허리가 아프다고 느껴본 적 누구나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잠을 잘못 잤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었거나 운동을 너무 과하게 한 날이라면 다음날 허리에 뻐근함이나 통증이 찾아오죠. 그런데 이 통증이 단순한 근육통이 아니라 허리디스크의 초기 증상이라면 어떨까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혼동하는 허리디스크 초기 증상과 단순 근육통의 차이, 그리고 디스크를 악화시키지 않고 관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허리 건강 미리 알고 준비하면 평생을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허리디스크란 무엇인가요? 허리디스크는 의학적으로 요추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불립니다. 우리 허리는 여러 개의 뼈 요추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뼈들 사이사이에는 추간판이라는 말랑말랑한 구조물이 있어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잘못된 자세, 외부 충격, 노화 등의 원인으로 이 추간판이 튀어나와 주변의 신경을 압박하게 되면 통증이 발생합니다. 이게 바로 허리디스크입니다. 근육통과 허리디스크, 어떻게 구별할까요? 많은 분들이 허리가 아프면 단순 근육통으로 생각하고 파스 붙이고 넘어가곤 합니다. 하지만 허리디스크 초기 증상은 근육통과 매우 비슷해서 헷갈리기 쉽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두 통증은 지속시간과 양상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근육통은 대개 무리한 운동이나 갑작스러운 움직임 후 생기며 며칠 휴식을 취하면 자연스럽게 호전됩니다. 반면 허리디스크 초기 증상은 통증이 시간이 지나도 줄어들지 않거나 오히려 점점 심해지고 특정 자세에서 더 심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앉거나 누웠을 때 통증이 더 심해지거나 한 자세로 오래 있을 때 다리가 저리거나 무감각해지는 느낌이 든다면 허리디스크를 의심해봐야 합니다. 디스크 통증, 허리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허리디스크는 단지 허리에만 통증을 주는 질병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신경을 압박하기 때문이죠. 신경은 우리 몸 구석구석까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허리에서 시작된 통증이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발끝까지 퍼질 수 있습니다. 한쪽 다리만 저리거나 타는 듯한 느낌 또는 마치 바늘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있다면 단순 근육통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허리디스크 초기, 치료가 가능할까요? 좋은 소식은 초기라면 비수술적 치료로 충분히 호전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대표적인 치료 방법은 운동치료와 도수치료입니다. 운동치료는 뒤틀린 척추와 약해진 근육을 바로잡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꾸준한 스트레칭과 근력 강화 운동은 추간판의 압력을 줄여주고 허리 근육이 척추를 잘 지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도수치료는 전문 치료사가 손이나 보조기구를 이용해 척추나 관절의 위치를 바로잡고 긴장된 근육과 인대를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이는 신경 압박을 줄이고 통증 완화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허리디스크 예방을 위한 습관 다섯 가지. 바른 자세 유지. 의자에 앉을 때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고 엉덩이를 깊숙이 넣어 앉기. 스마트폰을 볼 때 고개를 숙이지 말고 눈높이에 맞추기. 무거운 물건 들 땐 무릎부터 굽히기. 허리를 굽히기보다 무릎을 굽히고 앉아서 물건을 들어야 허리에 부담이 적습니다. 장시간 앉아있지 않기. 한 시간 이상 같은 자세를 유지하지 않고 중간중간 일어나 스트레칭하기. 복부허리 근력 강화 운동하기. 플랭크, 브릿지 운동 등 허리 주변의 코어 근육을 키우는 운동이 좋습니다. 체중 관리. 과체중은 허리에 큰 부담을 줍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꾸준한 운동으로 체중을 관리하세요. 마무리하며 허리 디스크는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조기 발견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다면 수술 없이도 일상생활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만약 허리 통증이 일주일 이상 지속되거나 다리의 저림, 무감각, 타는 듯한 느낌이 동반된다면 절대 참지 마시고 병원을 방문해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바른 자세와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척추 스스로 지켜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말고 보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